안녕하세요. 얼굴뼈닥터 윤규식입니다. 오늘은 양악수술 시 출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드라마 같은 데서 수술하는 장면들을 보시면 의사가 메스 하고 칼을 달라고 한 다음에 피부에다가 칼을 쓱 그으면 피가 쭉 나면서 수술이 시작되는 거 많이들 보셨죠? 이 이미지는 우리 얼굴에 <laughs> 지나가는 혈관들을 보여주는 이미지인데요. 좀 징그러운데 굉장히 혈관들이 많죠. 혈관은 두꺼운 혈관들도 있지만 그 두꺼운 혈관에서 나뭇가지처럼 뻗어나온 잔 혈관들이 이 얼굴 구석구석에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칼을 대는 순간 피가 나오게 됩니다. 양악수술은 입안으로 진행되는데 입안에서도 마찬가지로 피가 나게 되고요. 피가 나게 되면 그 혈관들을 지혈하면서 수술이 진행되게 됩니다. 따라서 수술 시 일정량의 출혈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는 양악수술을 하면 수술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고요. 천 씨씨 이상 피가 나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수혈을 당연하게 생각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건 양악수술 시 상악의 이동 방향에 따른 평균 출혈량을 보고한 논문 자료인데요. 상악을 앞으로 빼는 경우 육백팔십칠 씨씨, 어, 좌우 기울기를 개선하는 경우 구백구십이 씨씨, 상악을 올리는 경우 칠백육십사 씨씨, 뒤쪽으로 올리는 경우, 그러니까 양악 회전술을 하는 경우 천백 씨씨 정도 출혈이 있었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논문에서는 수술 시간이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로 보고가 되어 있는데요. 병원마다 좀 다르지만 최근에는 수술 시간이 보통 두 시간 이내로 단축이 되어서 평균 삼백에서 육백 씨씨 정도 출혈이 되는 것 같고요. 따라서 수술 중에 과다 출혈로 문제가 되거나 수혈을 진행하는 경우는 거의 드물게 되었습니다.
양악수술하면 피주머니를 찬다고 하는데 이건 뭔가요?
지혈이 잘 되어서 수술이 잘 끝나도 하루에서 이틀까지는 절개한 조직이나 절골한 뼈 속에서 미세하게 출혈이 있을 수 있고요. 그 출혈된 피가 고이게 되면 그게 붓기가 되고 많이 고일수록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그만큼 회복도 더디게 되고요. 따라서 그 고인 피를 음압을 걸어서 밖으로 빼내어 주는 것이 바로 피주머니입니다. 이 이미지는 실제 양악수술 하신 분이 피주머니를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어, 한글로는 배액관, 영어로는 헤모백이라고 하는데요. 양악수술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위의 수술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의료기구입니다.
어떤 병원에서는 이 피주머니를 착용 안 한다고 자랑하는 병원도 있는데, 만일 피가 정말 많이 나지 않는다면 착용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환자분에 따라서는 혈압이 좀 높거나 혈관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 아무리 지혈을 잘해서 수술이 끝나도 수술 후 피가 고이는 경우가 있고요. 물론 그 고인 피가 약간이라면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지만 많이 고이게 되면 말씀드렸던 대로 염증이 생기거나 붓기 회복이 더딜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착용 여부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이 잘 끝나면 출혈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나요?
거의 그렇지만 드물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수술 시 수많은 혈관들을 지혈하게 되는데 그 지혈한 혈관들이 완전히 수술 전 상태로 회복이 되려면 이 주 이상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그 전에 뜨거운 사우나를 가신다거나 운동을 무리하게 해서 혈압이 올라가는 행동을 하시게 되면 약해진 혈관이 다시 터질 수도 있고요. 그것 때문에 다시 붓거나 멍이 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정말 드물게 큰 혈관이 터지게 되면 응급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 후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술 후 관리에 대해서는 예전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의 요점 정리. 최근 양악수술은 수술 시간이 짧아졌고 그만큼 출혈량이 적어졌기 때문에 수혈을 진행하는 경우는 드물다. 피주머니는 무조건 한다 안 한다가 아니라 환자분 상태에 따라 착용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다. 수술 후에도 출혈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수술 후 관리 역시 매우 중요하다 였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상 얼굴뼈 닥터 윤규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